하, 오늘도 귀농에 실패했어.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선 기차를 타야 해. 축구축구 축구축구. <laughs> 오늘의 게임 8번 승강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끝으로 가면 집으로 갈 수 있는 걸까? 오, 왜 이렇게 빨리 뛰어? 어, 뭐야? 뛰는 거 엄청 빠른데? 앞으로 가볼게요. 아, 버튼. 우와! 날 찾는 거야? 어? 다음은 저기 마지막이야. 이럴 때. 아, 이런 식이구나. 우와! 이거 원래 이거였나, 광고? 아니, 좀 다른 게 붙어 있는 것 같은데? 근데, 어. 아니, 뭐야. 이번이 훨씬 뭔가, 근데 뒤로 가는 게 아닌가, 지금? 아니, 이거 진행이 어떻게 되는 거지? 원래는 이상현상이 있으면 뒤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지금은 계속 앞으로만 가고 있는데, 나? 틀리고 있는 건가, 지금? 그니까. 근데 몇 번이다 이런 것도 안 적혀 있고. 아, 이 정도는 뭐. Don't move when it is bright. 헉! 어, 앞에 여자애 있어. 어, 빨라, 빨라. 우와. 근데 이러면 가까워지면 어떡해? 가까워지면 어떡해? 어, 없어졌어. 와, 이번에 이상한 거 진짜 많다. 그래서 언제까지 가야 되는 거야? 이거 끝이 있는 거야, 지금? 그러니까 8번이라고 적힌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 아, 내가 지금 돌아가야 되는데 안 돌아가고 있나? 근데 방금 그 여자애 같은 것도 보면 뒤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어쨌든 그 여자한테 가야 되잖아. 그러면은 상관없는 거 아니야?
開けてください。
말소리 들리는데?
すみません。
어?
誰かいませんか？
어.
助けてください。
어.
すみません。誰か。おい。
오이! ちょっと待って、ちょっと待っ
開けてください。
て! 에? 아, 뭐야, 소리만 있는 거잖아? 뭐야? 아, <laughs> 쫄아. 아, 눈 살짝 감았는데, 아. 와, 잘 해놨다, 이것저것. 2, 2, 4, 2, 2, 2, 5번이래. 한번 넘어가 볼까?
아직도 5야. 뭐지? 바뀐 게 없는 건가? 그 이상현상을 5번 봐야 되는 건가? 아저씨 이상하지 않아요? 아저씨가 제일 이상해, 근데. 아저씨가 제일 수상해. 흑막 아님? 문이 벌써 열려있는데? 방금 문 열려있다가 이러다가 사라진 거 아니야? 이제 괜찮다. 예. 어떻게든 넘어갔죠? 심지어 고수죠? 6이다, 6! 아, 이런 식으로 이상현상을 봐서 넘어가야 되나 봐. 이걸 안 보면 넘어갈 수가 없네. 지금 나와타랑 하치방 남았어, 하치방. 8번까지만 가면 되네. 아저씨 어디 갔어? 저기 서 있네? 아저씨! 아까 다스케 때 한 게 아저씨예요? 아저씨 다스케 때 할 거 거기 왜 있어요? 거기 앉아서 다스케 때? 이럴 거면 왜 거기 가 있... 어? 잠깐, 여기 그림자 있는데? 여기 유리창에 있는데? 뭐야? 근데 안 열려. 근데 안 열려. 헉, 뒤로 가야 되나 이거? 여길 가야 되나? 또! 아저씨! 아니 미쳤... 아니 아저씨 또 아무렇지 않은 척 앉아있네. 아저씨도 또 나이 먹었다고 놀려가지고 지금 복수하는 거죠. 그러시면 곤란해요. 네? 나와타. 다음은 하치방. 이번 칸에 뭐가 없었어. 이거 약간 1호선, 2호선 빌런 약간 이런 거 아님? 앞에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이거? 다가가면 난 또 뛰어올 거지. 이거 어떡하지? 아저씨 여기서 토하시면 안 돼요. 아저씨 머리가 없으신데? 이건 상상 못 했는데? 이거 어떡해? <laughs> 이거 어떡해? 아저씨 혹시 제가 아저씨를 드리블을 해야 될까요? 일로 오세요. 아저씨 일로 오세요. 아저씨 원래 있던 자리가 어디냐면요, 여기거든요? 아저씨 이쪽까지 오시겠어요? 잡이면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이 팍 드는데 얘들아 이거? 이거 앉을 수 있어 나? 오! 우와! 올챙이 천재임? 근데 여기, 그럼 여기 있으면 안 되지. 앞으로 한 칸 가. 아저씨 안녕하세요. 천재인가 봐. 앉으라는 말을 하네. 근데 아저씨 이거 좀 비매너긴 하다 근데. 어? 아저씨. 아저씨 완전 비매너야 진짜. 어? 비뚤비뚤 걸어가는 나의 다리 사는 게 믿는 나는. <laughs> 컷! 어? Do not look. 저기 글씨로 do not look이라고 적혀있는데 이거 보지 말라는데? 어떡해? 눈 깔아? <laughs> 근데 깔고 있는데 변화가 없는데? 땅만 보고 지나가? 땅만 보고 뛰어? 뒤를 봐? 뚠, 뚠. 다음은 안 되는 거 아니야, 근데? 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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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. <laughs> 어떤데, 어떤데? 오! 밝아졌어. This stop is 하치방. 8번 승강장, 8번 승강장 です. 이거 또 그 신칸센 같은 거 아니야? 이거 내려가면 알고 보니 사후세계 이런 거 아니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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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끝이에요? Anomaly 22. 내가 22개가 있다는 건가? 아, 여기 이상현상이 22개가 있나 봐. 다회차를 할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놨나 보다. 여러분 보고 싶어요? 우리 친구 보고 싶어? 아니, 진엔딩 이런 게 어딨어? 8번 출구에. 웃기지 마. 진엔딩이 어딨어 여기에. 진짜 거짓말 치지 마. 내가 너네 딱 한 번 더 해준다. 오! 진짜 전철역이야 이거. 왜 이렇게 어두워 뒤에가? 원래 어둡지 근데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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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설마 여기서 연결되는 거야? 8번 출구랑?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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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삑! 잠깐만. 이거 너무 8번 출구인데? 우와! <laughs> 우와, 잘 만들었다. 와! 뭐야!